안녕하십니까, 현대차 기아입니다. 자, 지난주 뭐 조정에서는 예, 자유로울 수는 없었는데 현대차는 그래도 육십 주선 예, 주, 주봉으로 지지하면서 소폭은 하락했어요. 근데 기아는 올라온 게 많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예, 되돌림 폭이 좀 컸습니다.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예, 주봉으로 하락을 했습니다. 자, 그림을 보시면 구만 원을 좀 지지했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어요. 예, 올라오기도 했었으나 수요일날 다시 미끄러지는 한 주였고, 자, 현대차는 십구만 원 지지 라인을 뭐, 예, 바로 이탈하면서 시작했기 때문에, 예. 자, 그리고 백이십일 선이나 여기, 어, 플라로 라인이죠. 예, 요 라인을 제가 지지를 말씀드렸는데, 뭐 지지는 어느 정도는 했으나 좀 아쉬움은 분명히 있어요. 예. 자, 제가 육십일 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삼백일 선 지지 라인이 워낙 크기 때문에 여기는 좀 지지 않을까 했는데, 뭐 일단은 맞아는 들어갔습니다. 자, 사 분기 실적 우려감 이런 것들 나와요. 그래서 어, 삼, 사, 이, 삼 분기가 사실 일 분기부터, 예, 어닝 서프라이즈를 계속 기록했잖아요. 그리고 계속 이 분기부터, 예, 이제, 어, 피크아웃 우려감들은 계속 발목을 잡았어요. 예, 워낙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사 분기 일단 자동차 판매가, 예, 지난 분기보다 조금, 예, 감소하지 않았나 이렇게 좀 됐고, 저 내수도 좀 좋지 않았죠. 내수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사 분기 약간의 그런 어떤 기대감, 사 분기가 원래 좀 잘 팔리죠, 막판에는. 자, 그리고 십이월이 좀 안 팔리죠. 연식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. 근데 그만큼 또, 어, 뭐 컨테스트 같은 거 진행하면서 좀 하기는 합니다만, 예, 이런 우려감은 있어요. 근데 그거에 비해서 좀 호들갑을 떠는 것 같아요. 그 뭐냐면, 자, 현대차 삼 분기는 어닝 서프라이즈였어요. 어쨌든. 자, 근데 조금만 못 나오면 굉장히 그야말로 까대죠. 예. 자, 이게 원래 이제 증권사 리포트들이 보통 그렇습니다. 예. 조금 물러나도 까대는 거예요. 자, 삼 분기 뭐 사조 가량 했고, 이번 분기 만약에 지금 보니까 시장 전망치가 무슨 예, 삼조 뭐 오천억 미만이라고 나오는데 뭐 얼마 차이가 나지 않아요. 근데 마치 굉장히 이제 꺾이는 것처럼 좀 나오고 있다는 건 조금 아쉬움이 남아요. 이런 것들이. 예. 자, 어쨌든 사실은 현대차는 이조만 나와도 저는, 예, 영업이익 이조만 나와도 여기는 지금 저평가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 예. 그런 게 굉장히 아쉽다라는 거. 어차피 근데 뭐 주식은 수급 게임이잖아요. 그래서 메이저들 에, 입질이 안 오면 상승하기 힘들죠. 지난주 현대차는 수급이 상당히 좋지는 않았어요. 예, 거의 메이저들 뭐 사 거래일 매도네요. 그죠? 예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예, 좀 안정되는 건. 자, 이번 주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지라인은 육십일 선, 백이십, 삼백일 선 여기 중첨 라인, 그러니까 십팔만 사천 원 정도 여기가 초반 요 자리가 지지라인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이번 주에 가능하다면, 자, 지난주 이것도 되돌림도 나왔어요. 안 좋은 장에서. 예, 좀 나와준다면 이백일, 아니, 이제 백이십일 선은 회복하고 끝나는 게 좋지 않나. 예. 백이십일 선하고 이제 이십일 선이, 십일 선이 내려오기 때문에 뭐 백이십 선과 십일 선의 그런 의미는 없어요. 같은, 예, combine하는 의미는 크다 없다고 봐야 돼요. 그래서 최대한 십구만 원 근처로 좀 회귀해 주는 것도 좋지 않을까. 예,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근데 리포트 빨이 워낙 좀 있죠. 대형주들은. 예, 뭐 그들이 리포트는, 예, 사실 맞는 건 없어요. 예, 제대로 보면 삼성전자도 다 틀렸잖아요. 실적 예, 전망한 거. 예. 자, 그리고 이제 기아인데, 기아는 훨씬 강했었죠. 그리고 신고가에 더 근접을 했었어요. 자, 아슬아슬하게, 그죠? 예. 멀지 않았는데 이제 천백 원 차이였네요. 그죠? 예. 자, 그리고 물러났는데 이 언덕이 끝이 아니라는 거 또 강조해 드립니다. 자, 멋있는 N자형을 기록하기 위해서는 구만 원을 이탈 안 하는 게 최선이었어요. 예. 근데 뭐 시장 분위기가 워낙 그랬고, 또 많이 올라왔던 종목은 이럴 때 불안할 때 차익 실현 물량도 많이 나온다는 건 뭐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역으로 이번 주에는 구만 원으로 좀 들어가 줄 필요가 있죠. 자, 구만 원을 추가로 이탈한다라고 하면 팔만 육천 원까지도 예, 조정을 받을 수 있어요. 팔만 육천 원 정도. 예, 그렇게 내려오지 않는 게 차트 훼손도 적, 줄이고, 예, 시간도 당연히 타임 로스도 줄인다는 거, 예, 잘 알고 계실 겁니다. 자, 팔만 육천 원대가 오지 않게 미리 조금 반등해 줄 필요가 있어요. 이 빨간 선은 예, 다른 선인데, 자, 어쨌든 그 선에는 지지를 했기 때문에 이번 주 지지 라인도 가능한 한 팔만 팔천 원을 이탈하지 않는 예, 선에서 좀 반등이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. 구만 원 정도. 예, 구만 원 방향으로 해야 일단 싼 거라도 하던 뭘 하잖아요. 그죠? 예, 그리고 이 분위기상 지금 바로 그렇게 꽉 주저앉진 않아요. 예, 반등 나오고, 예, 좀 꺾이는, 예, 지지점을 잡을 확률이 높다. 예, 자, 기아도 마찬가지. 기아는 근데 또, 예, 뭐 여러 가지가 다릅니다. 사 분기 그래도 실적 양호할 거다. 그리고 뭐 일단은 조금 부진할 가능성이 높다. 현대차처럼 이런 양분하고 있습니다. 예, 그것도 일단은 사 분기 실적은 나와봐야 일단 알 것 같아요. 그죠? 예, 자, 현대차 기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